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제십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령한 반석 되시는 예수님이라는 말씀의 제목이 됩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신령한 반석이십니다. 광야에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목이 말라 물을 구할 때 그 반석을 지팡이로 치니까 반석이 쪼개져서 그 물이 거의 뭐 이백만 명 가까운 그 인원의 수많은 인원들이 다 물을 다 마실 수가 있었습니다. 광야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마시게 하셨다. 광야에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듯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와 능력의 역사는 우리의 상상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초월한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무소불능, 못하시는 것이 없고, 무소부지, 모르시는 것이 없고, 무소부재, 어디든지 아니 계시는 곳이 없고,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고 소망 가운데 믿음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신령한 반석, 그 반석을 광야에서 바위를 쪼개가지고 거기서 물을 냈는데 그 바위가 사실은 영적으로 신령한 반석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가지고 물을 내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먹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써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하신 말씀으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바로 반석이 쪼개진 역사와 같은 뜻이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고 우리 병의 치유함을 받으며 우리가 구원과 영생을 얻는 것처럼 바로 반석에서 나오는 물로 생수로 바로 갈증을 해소하는 것처럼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모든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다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 반석을 쳤을 때 <clears throat> 쪼개졌을 때 물이 나와서 강물처럼 엄청나게 흘린 거죠. 이백만 명이나 되는 그 엄청난 인원을 먹으려면 진짜 강물처럼 흘렀어야 됐을 것입니다. 그런 모든 것은 요한복음에 보신 말씀에서 바로 성령을 뜻한다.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그 성령의 생수를 상징하고 있다, 말씀하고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또한 반석에서 물이, 생수의 강이, 생수가 나오듯이 반석에서 불이 나오게 됩니다. 바로 반석에서 치니까 불이 나와서 제물을 다 태우는 것처럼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이 되게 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또한 반석에서 꿀이 나옵니다. 꿀. 하나님의 말씀의 맛은 꿀보다 더 달도다 하는 그런 말씀처럼 꿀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반석에서 꿀이 나오고 또한 반석에서 기름이 나옵니다. 기름. 기름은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바로 받으셨던 예수님처럼 바로 성령과 능력을 기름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석에서 바로 기름이 나온다. 이 반석에서는 크게 네 가지가 나옵니다. 반석에서 나오는 물, 반석에서 나오는 불, 반석에서 나오는 꿀, 또한 반석에서 나오는 기름, 이 네 가지가 나와서 바로 우리들의 모든 <clears throat> 구원의 영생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다. 우리의 삶을 만족해 하시며 우리를 항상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신령한 반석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게 바로 반석이 쪼개지는 것 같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씀하고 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죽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말씀으로 한 알의 밀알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출애굽기 제십칠 장 <clears throat> 출애굽기 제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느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셔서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이스라엘 민족은 원망 불평하고 하나님을 시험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모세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셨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시편 제칠십팔 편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 제칠십팔 편, 시편 제칠십팔 편 십이 절에서부터 옛적에 하나님이 애굽 땅 소안 들에서 기이한 일을 그들의 조상들의 목전에서 행하셨되 그가 바다를 갈라 물을 무더기같이 서게 하시고 그들을 지나가게 하셨으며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빛으로 인도하셨으며 광야에서 십오 절이죠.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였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메바는 땅에서 지존자를 배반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의 탐욕대로 음식을 구하여 그들의 심중에 하나님을 시험하였으며 그뿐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이 광야에서 식탁을 베푸실 수 있으랴. 보라, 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내시니 시내가 넘쳤으나 그가 능히 떡도 주시며 자기 백성을 위하여 고기도 예비하시라, 예비하시랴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듣고 노하셨으며 야곱에게 불같이 노하셨고 또한 이스라엘에게 진노가 불타올랐으니 이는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며 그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한 때문이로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자꾸 시험하고 조롱을 하는 그런 악한 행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깊이 묵상하며 주님 앞에 겸손히 낮아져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반석에서 나오는 그 물은 성령의 생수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삼십구 절에는 예수님을 믿는 자가 받을 성령의 생수다. 반석에서 불이 나옵니다. 사사기 제육 장, 사사기 제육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이 되니 불이 반, 바위에서 나와, 개역 한글에 반석으로 나옵니다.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바로 불이 반석에서 나온다. 예레미야 제오 장 십사 절에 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불이 되게 하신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제오 장 <clears throat> 십사 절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다 내가 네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불이 되게 하신다. 그게 불같은 율법의 말씀이요 성령의 불의 권능의 말씀이다. 그게 반석에서 불이 나온다. 반석에서 또한 꿀이 나옵니다. 시편 제팔십일 편, 시편 제팔십일 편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우리를 만족하게 하시죠. 그 꿀은 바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꿀보다 더 진한 말씀의 맛이라고 합니다. 시편 제백십구 편 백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제백십구 편 백삼 절의 말씀. <coughs> 시편 제백십구 편 백삼 절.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의 맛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의 맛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석에서 또한 기름이 나옵니다. 신명기 제삼십이 장 신명기 제삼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에 솟아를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신다. 기름은 뭘 뜻하냐? 바로 성령과 능력을 기름이라고 합니다. 사도행전 제십 장 <clears throat> 사도행전 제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였으며 그가 두루 다니시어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반석으로부터 나오게 된다. 신령한 반석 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다 나오게 됩니다. 반석에서 물이, 반석에서 불이, 반석에서 꿀이, 반석에서 기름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만족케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놀라우신 하나님 역사로 인도하신다. 오직 예수, 신령한 반석 되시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 반석에서 나오는 물과 불과 꿀과 기름을 받아 이 마지막 때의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